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은 자신도 모르는 새 무의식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이번 시간엔 암 예방과 치유를 위해 점검해보면 좋은 습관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식이요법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는 암세포가 좋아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정제된 하얀 설탕과 밀가루, 정제된 소금, 다양한 첨가물이 담긴 가공식품과 트랜스지방, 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는 고탄수화물 등입니다. 또 간 기능의 상태에 따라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간 기능이 저하된 환자는 불필요한 담즙 생성, 암모니아 발생은 줄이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하얀 설탕과 백미, 흰 밀가루를 먹게 되면 혈당이 급속도로 상승하고 떨어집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질감은 좋지만 다양한 영양소와 식이섬유는 모두 제거된 상태입니다. 암치료 과정에서 다양한 부작용과 염증 상태, 스트레스 등으로 소화 흡수가 어려워지는데요. 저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때 답답함과 불안함 등을 글로 풀어내곤 했습니다. 아픈 마음을 알아차리고 들여다보는 일은 그 순간은 참 힘들기도 했지만 내 감정을 글자로 적어내며 부정적인 기억을 떠나보낼 수 있었습니다. 생활 습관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제 경우엔 간의 대부분을 절제하면서 신장과 비장, 부신을 함께 절제하고 난소도 절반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몸의 기능적인 부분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장 활동이 제한되고 운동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온열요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림프순환은 곧 노폐물 배출을 의미합니다. 림프순환이 혈액순환과 다른 점은 모세혈관이 흡수하지 못하는 것들을 흡수한다는 것입니다. 림프는 우리 온몸에 펼쳐져 있는 면역기관입니다. 암세포는 림프절에 전이될 때 지방산을 활용해 에너지 대사를 합니다. 림프절에서 발견된 종양에서는 담즙산이 쌓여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다리에 발생하는 부종과 몸 곳곳의 부기가 잘 빠지지 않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쉽게 말해 바닥이 드러난 효소와 면역력을 다시 채워나가야 합니다. 영양요법을 통해 소화 흡수된 것들이 건강한 혈액을 만들고 간을 회복할 수 있게 도울 수 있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